어, 돈이다. 돈이 성격이 안 좋았지 않나? 어, 벌써 여자 한 명 꼬셨네. 내가 보기에 앞에 여자 꼬셨네. 앞에 여자 이쁘다? 어, 좀 이쁘인데. 어, 이쁘다.
Huh, dag dag.
이쁘다. 어, 이러시 라인이 버리고 얘랑 했나 보네. 응? 얘가 마음에 들었어? 얘 어디 가냐? 너네, 어? 끝났네. 집 갔네. 쟤네 둘이 집 갔네.
Glibby Tube, Fuinta.
와, 이, 이 할머니 진짜 이쁘다. 몸매도 쩔어.
Eater Dubé.
와, 대박이다, 이 할머니.
Yipsnanzi.
청소년이야, 얘. 청소년이었어. 나랑 똑같아.
Dag dag.
형인가 보다.
Oh.
형이네.
Hey. Tuna.
어디 가, 쟤? 집 가네. 아, 다음에
Hurricky.
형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청소년이니까.
Elfinaz.
Choba Blay.
Huh.
Open.
이 할머니 뭐임? 왜 짜증나게?
Woo.
여기 낚시를 좋아하네, 여기는. 어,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와, 이쁘다, 진짜. 닮은 사람이 많은 것 같지? 닮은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
Oh. Hello.
야, 고기 먹자.
Wake up a co.
아, 좀 싼 걸로. 핫도그. 핫도그 먹자, 핫도그.
Kafaya.
너네 형이니? 어, 너네 형 어때? 야, 어떻냐고, 임마. 핫도그 구미 와라.
Hmm.
좋아. 같이 먹자. 나 혼자 먹니? 와봐. 같이 먹자. 먹자고, 같이. 먹자고. 혼자서 춤을 추고 계시나? 여기 뭐, 음, 약간 이런 거. 보석을 낚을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이 할머니는 왜 나랑 먹어? 나는 저 동생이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뭐지? 아, 진짜 이쁘다, 나.
Mallet.
Nay.
나 뭐하냐? 서 있어. 뭐하니?
Horsa. Gorba.
뭐임?
<laughs> Hate you.
아싸, 친구 사귀었다. 그래도. 친구 아닌가? 한 곳에 앉아서 먹어.
Hula Tubi Felino. Ibby Chip.
왜, 왜, 어떤 애가, 어, 채팅 그랬어.
Shisharay. Vanessa Domiba. Bruhana Beepsor.
알아서 놀고 있어. 난 집 간다잉.
Dalopa. Bispadro.
알아서 놀고 와, 리우라. 나는 집에 어, 어떻게 돌아가는지 봐야겠다. 맞다, 엄마 음악 연습했나? 확인해야 돼.
Rema.
<laughs> Blurry.
Yummy snow.
엄마가 좀 바빠. 안 했네, 연습. 너 안 할 거야, 계속? 일단 이거 먹고.
Gushao. Arsene, Wegwin Owen, Glankshine.
연습해.
Sparfa Pivna? Moma.
Well, no. Rimpo Roche. Balu Gazi.
Ooh.
얘가 그 기술하기 아닌가?
Galu Club.
음악 연습, 농담 쓰기. 그냥 음악 연습을 하라 할까?
No. No.
Pipita. Huh. Lamarck um.
리오는? 리오 이제 내려간다.
Kana Thor. Mapasish.
Bar.
Aha.
Infa. Job. Nurzo Diba.
아, 레오랑 미오 잘하면 되게 궁금하다.
Bazoo.
Pepnoi Patori.
아,
Happy um. Snow Bay Fleeza. Pipita.
완전 궁금해. 어떻게 잘할까? 너는 밥 먹고 운동해? 리아 좀 운동해야 되지 않나?
Oh.
아닌가? 딱 조, 좋은 몸인가? 해리, 야, 해리 전화해야지, 해리. 먹고 해리 전화해야 돼, 너. 해리랑 만나야 될 거 아니야.
Jessene Klonkas
Ah, Sona.
전화. 야, 해리 집이 어딘지 보자, 그냥. 아, 이동하기에서. 해리 집 어딘지 봐야지.
Da da da.
해리 집을 찾아서 볼까요? 팬케이크 먹고 싶다. <laughs> 배고파. 연말에 안 사네. 이 유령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냐? 나 안 보이냐, 해리? 여러분, 해리가 안 보이지 않아요? 해리 이말 세계 아니니? 야, 해리 안 보인다. 야, 진짜 해리 없다. 어, 여기도 공원 있네. 여기 가야지. 가볼게요. 어, 비활성화 가족인가봐. 해리야.
Ah, Ravoda. Huh.
어? 여기 존잘 보스 발견. 야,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애 아니야? 아니, 괜찮은데 왜 별로라 하지? 아닌가? 아까 걔 아닌가? 모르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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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내기 좀 할까?
Bepamo. Arogaba. <laughs>
Gumiao. Ushark Flazzle. Bull.
여러분들 싫어하는 앤데, 아까?
Wissam. Rebanina.
아까 얘는 공원에서 만났던 얘가 괜찮았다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 아닌가? 왜 얘 또 연락이 안... 아, 나 헷갈려, 정말. 얘가, 얘가 별로라 했나?
Glafa. Meshka.
여러분들 얘 별로라 했지? 얘 눈 째졌다고. 아까 모자 쓴 애 아니야? 아닌가? 아, 그, 모자 쓴 애 말고. 신영이 물어볼까?
Yipsnanzi. Ha Pator.
Ah.
Bonza. Wodoyam.
아, 얘는 어차피
Siwa Kimba? Pator.
Sawada Habimi.
싱글이구나. 근데 나 남친이 있어.
Keyboy Shtimbara. <laughs> Abimo Bagrizu.
해리, 해리 부를 건데? 우리 해리 자기가 있거든.
Boy.
어쩌다 보니까 같이 수영했어.
Ha-ha.
어우, 와우.
Jessone Simba.
와, 뭘 봐?
<laughs> Yakana Namil.
음침하네. 우리 남친 부른다, 너는. 해리 바쁘다고? 남친이 뭐죠?
Mm.
왜 좀 남자, 좀 심심하니까 놀 남자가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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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 이 좁은 데에서 수영을 해야 돼.
Ah, <laughs> Yanabi.
So so, boy.
얘기한다, 이제.
Omida. Uh-huh.
Yipsnanti.
Eh, Yimbara.
Ha Pator.
해리가 너무 바빠요. 좀 이따 전화하면 올까요, 그가? 얘 어떻게 행동하나 봐야겠다. 리아. 리아가 어떻게 행동하나 봐야지. 뭐야, 춤추지? 춤추네. <laughs> 봐야지. 혼자서 춤춰. 이제 화장실 간다.
Dag dag.
어, 뭐야.
<laughs> Ah.
기분 좋아?
Bevamoy.
기분 좋아요. 한 번 더 전화해볼까? 여섯 시에 맞췄을 수도 있어. 해리씨? 놀러 올 수 있어요?
Ye ma hoopate.
뭐예요? 온다고? 뭐라 하는 것 같은데. 바쁘다고? 뭐 하나 봐야지. 화장실에서 패닉. 혼자서.
Ah, Nopsa.
춤만 춰. 불쌍해. 해리가 안 놀아줘. 남친 있으면 뭐하나 안 놀아주는데 헤어져야 되나 이거? 정말 짜증나네. 뭐야, 남잔가?
<laughs> So so. Whoa.
음. 뭐야? 야, 뭐야 나? 왜 이래 나?
Ha ha.
살 왜 이래? 탄 거야?
Mm-hmm.
탔네.
뭐지?
Oh.
탐 징그러운데? 나 소름 돋았어.
Uh.
병원 가야 되나 이거?
Huh.
야, 일단 집 가자.
<laughs>
나 집 가야겠다 이거. 아빠한테 해달라 해야겠다. 야, 나 징그러워서 나 소름, 소름 돋았어.
Sabavinoosh.
병 걸린 거 아니야? 약병 떴어요? 아, 오늘 너무 많이 놀았나봐. 너무 많이 놀았나봐. 호랑이 됐어, 호랑이. 아빠, 의료적 조언 해달라고.
Ah, Yaspin. Wamif Slako Posa.
약을 먹어, 임마. 약을 먹으라고, 약을.
Hookaroo.
Hmm.
어, 약을 사야겠다, 약.
Shumba? Biba Bazoo. Biba Himba.
약 먹어야 돼.
Finosa Botane.
약을 먹어, 빨리.
Alpha Parsife Frobin.
와, 됐다. 아, 감기네. 야, 그 감기라고? 아, 정말 헐. 감기였어? 감기였구나. 얘 연습도 오십 퍼센트라고 갔어. 내 미치겠다. 꿈꾼다.
Ushi Mazel Naba.
해리 불러볼까? 나 아팠는데.
Harnaquap Dupa?
Anorva Orna. Aflin Wadi.
Yampa Buggy.
Sabavia Vor.
Yerna.
Zaffel.
Shuba
뭐야, 맨날 바쁘대. 어이가 없네. 맛 없나? 애들이 왜 안 먹지?
Waya No. Grano Sparif. Gumu.
Hmm.
Shirsha Gibaru. Quinharb.
가족들 앞에서 비키니를 입고 있어.
Risla Kumbar. Sanzibi Tuwabe.
귀여워.
Oh.
네, 아니야. 난로 있어도 괜찮아.
Udis Baru. Uh uh uh. Larnoi. Iba. Sova. Reba Udi. Smeba.
이거 아니면 설정에서 어차피 나이가 많아서 심 수명을 최소로 이렇게 해버릴까요? 최소로 하면 몇으로 되려지? 육이었거든요, 리오레오가?
Bull Gelna. Starbadu.
삼 일 됐다. 삼 일 차이 나네.
Ivara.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뭐.
Bordeaux.
Darza.
삼 일이면 괜찮아.
Corbe Kabom. Galmu Klavi.
삼 일씩밖에 안, 안, 안 됐을걸요, 어차피?
Grano Sparif. Gumu. <laughs>
아, 얘, 일부러 얘들 기다리는 건데, 생일 때까지.
<laughs> Ah, and Izuk Rubin.
여러분, 심즈의 법칙으로, 어? 같이 흘러가야지. 그래도 시간이.
Zebna.
Mm.
Chupa Yumo.
얘들아. 야, 뭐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오, 승진했다. C급 대기자. 라인이 승진함. 랄랄랄랄랄랄라. 드디어 승진함. 드디어 승진했어. 축하. 야, 드디어 승진했다. 드디어. 밥 먹고 화장실 갔다가 연습해, 음악. 아, 너네 이제 학교 간다. 컨디션 관리 잘해서 알아서 잘 해라. 알겠지?
<laughs>
해린 너무 나빴다. 진짜. 해린 불러봐. 아무리 참아도. 해볼게.
Fanaza. But no bay.
Bledo Blofa. <laughs> Rejoy Yib Brentba.
바빠 아직?
Watuni? Nar Divish.
허, 허, 자고 있다고? 채, 놀러 나가야지 진짜. 나 못 사는 진짜. 하, 바람났나? 얘는 학교 안 다니잖아.
Huh.
어이가 없네. 아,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 헤어져야 되나 이거 해리, 해리랑? 아, 화가 나니까 나이트클럽이나 가야겠다. 헤어져? 솔직히 좀 이건 화난다, 그쵸? 어떻게 연락 한 통도 없고, 어? 뭐 전화 올 수도 있는 건데 전화도 안 하고,
<laughs>
Hejer Dubay.
어? 말고? 안녕? 어?
Ah, Sul Sul.
어, 목소리 좀 괜찮은데.
Temple Baruch. Ushakapur. Ruhana Siwaba. <laughs> Krimbal Doomba.
Jessene Venika.
이 층에는 아무도 없죠? 사람들 좀 이따 많이 오겠지?
Whoa. Damsay Bruhana. <laughs> Jessene. Vipepto Unkum.
불닭 먹은 입술이라고? <laughs>
Tebow. Ganir. <laughs> Pruba.
아, 근데 퀄리티 쩐다.
Empe Chilo.
야, 허벅지 왜 이래, 얘?
Mizani. Patur.
나 지금 허벅지
Flix.
Falabo.
봤는데 허벅지 대박.
Yabano Darza.
Glaffin.
와, 허벅지 대박이다, 진짜.
Good choice.
와, 불룩불룩한 거 보여요?
Wamula Wamne.
운동 많이 했나봐.
Bizu.
Imp.
아, 패션 센스 깡이다.
Yeah.
저거 정장 상의에 청바지 뭐냐?
Espaniba Welm.
별표,
Ah, Nopsa.
Pator.
별 모양 있는 청바지 뭐냐, 저거?
Promanib.
Brush.
Zagara Quinovo.
Tedu. Wallacharb Souza.
Slabuna Quar. <laughs> Yanni baby. Steppa. Robo.
한 번 더 해본다.
Orna.
Pubara Zakuni.
Waflin Wadi.
<laughs> Yord Rinka.
Yibs.
Pando.
Uh-huh.
Snursh Walla Bepso.
Jessene Simba. <laughs> Yananami. Wagala. Yibs.
다른 클럽 가야겠다.
Oh.
화가 난다. 다른 클럽 가야겠다. 다른 클럽 간다.
바랑 라운지 둘, 둘 다 간다. 아, 진짜 어이가 없다, 해리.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나한테? 알고 보니 해리 여기서 막 놀고 있는 거 아니야?
Ah. Uh-huh.
걔 아까 전에 걔잖아.
Ah.
갑자기 여기 왔냐? 불닭 먹은 애잖아, 불닭 먹은 애. 얘랑 나랑 운명인가? 아니야, 청소년 너무 어려.
Hayabu. Ah, yes.
아예 패션, 야, 패션 저거. 야, 장화 뭐냐, 장화 저거. 아, 장화 아닌가? 아, 바지 걷은 거구나. 미안. 장화인 줄 알았다. 나 앞에가 빨간색인 장화인 줄 알았어. 미안.
Uh.
Wizark.
장화인 줄.
Labu.
Uh, Tispana. Gibi Watso?
Lino.
어, 얘 힙스터는 저스틴.
Wedrin. Denorf.
Hmm?
어, 쟤랑 친해질까? 아니야, 일단은 좀 쉽, 쉽게 보이지 말라고.
Snibara Watanini.
Barsip Neebs.
Karenzi.
Ursoy.
야, 라운지 가자. 안 되겠다. 여기 물이 별로 안 좋다.
Maline. <laughs> Floopy.
와, 내 옆에 앉으려고 했지, 쟤. 야, 나한테, 나한테 관심 있네.
Kapuna.
야, 나의 인기란.
Wabarani tree.
나한테 관심이 있어, 내 보니까, 쟤. 불닭 쟤 나한테 관심 있어. 백 퍼센트 저거 나한테 관심 있는 거다. 뭐야, 왜 여자밖에 없어? 아, 진짜 내가 어이가 없다. 야, 내가 슬프니까 술이나 마셔야지. 아, 화가 난다, 화가 나.